네, 안녕하세요. 로이 피아노입니다. 오늘은 찬송가 한번 코드로 치는 찬송가 해보겠어요. 십자가를 질 수 있나. 네, 멜로디 치면서 십자가 치면서 네, G에서 add 2 두 번째 치고 왼손은 1음 5음 십자가를 칠, 여기는 네, 여기 이렇게 이만 보면 sus2예요. sus2. 3음이 빠진 거예요. 3음이 이제 1로 갈 거예요. 이렇게. 네, 오른손은 3화음으로 화음 넣어주고 왼손은 1, 5, 2, 3, 1 빼고 2, 3, 1, 5, 2, 3 추가. 여기도 볼게요. 1, 3, 5, 7 다 쳤죠? 네, 화음 넣어주고 여기는 1, 5, 3, 1, 5, 1, 2, 3 죽기까지 1, 5, 8 치고 여기 보겠습니다. G의 augment AUG 아니면 G 한 다음에 뭐 플러스라고 써 있는 것도 있어요. 5음을 1, 3, 5음을 샵해 주는 거예요. 이렇게요. 근데 베이스가 B로 돼 있죠. B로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멈추는 거예요. 2까지 집어넣었어요. 다시 한번 죽기까지 시, 솔, 라, 레, 샵, 솔, 라는 2 1, 2, 3 A인데 1, 5, 3. 네, 갑자기 A가 나왔죠. 원래 A 마이너가 여기 이 노래에서 나올 수 있는 코드인데 A가 나왔어요. 그래서 3음을 샵해 주셔야 돼요. 자리 바꾸고 화음 넣어주고 1, 5, 4 자리 옮겨서 그 다음에 1, 5, 7 오른손 A 마이너 왼손 A 둘, 셋 1, 5, 7, 8 C, D. 다시요. 저들 대답 옮기고 네, 또 쭉 1 5 8 5. 그 다음에 또 augment 1 5 1 3 5를 세대 단표 딴 딴 따 따 따 세대 단표 넣어봤어요. 우리의 다시요. 우리 따다단 따다단 세대 단표 우리의 심령. 네, 오른손 E 마이너, A 마이너, E 마이너, 그 다음에 7. 다시요. 우리의 심령 주 영 할 때 주의 것이 E 할 때 E 마이너, C 마이너. 다시요. 1 5 1 2 3 치고 것 2 2 2. 네, 1 5 1 2 3 올라갔다가 다시 그대로 내려가는 거예요. 네, 당신의 형상 1 5 3 5 1 5 3 5 당신의, 여기는요 베이스가 C예요. D인데 이거는 D7의 음을 베이스로 간 거예요. 당신의 형상 다. 그 다음에 이건 그대로 똑같이 치고 베이스만 D로 C로 바꾸고 이렇게 당, 당 형상 만드소서 쿵짜짜짜. 네, D 코드입니다. 네, 베이스는 A로 쳤고요. 멜로디도 라 치고 둘 다 라 치고 D. A A 화음 만들어주고 왼손 1 5 3 만 따단단단 크레센도 맨 처음 작게 치고 그 소 소 1, 5, 2, 3 둥, C, D, C, D 1, 5, 3, 5 sus4 sus4 해결해주고 왼손은 1호만 치고 1, 5, 3 따라 바바 밤 D 마이너 7 7 치고 4 여기 한 박자씩이에요. 따라 따라 바바 밤 살아갈 또 1, 5, 1, 2, 3. 네, 여기서 따라 살아갈 동안 거기가 D 마이너 G C인데요. 이 C를 향한 2, 5를 2, 5, 1을 만든 거예요. 그러니까 C가 원래는 4도잖아요. 원래 G키잖아요. 노래가 4장조인데 여기서 C는 4도예요. 4도 앞에서 꾸며지는 거예요. 이 4도를 1이라고 생각을 하고 2, 5, 1. 그래서 2, 원래 D는 메이저잖아요. 그래서 근데 마이너로 만들어서 2, 5, 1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2, 5, 1. 네, 아까 앞에도 B 나왔고 여기도 B가 나왔죠. B는 이 노래에서 나올 수 없는 코드죠. 이게 다 4장조니까 원래 B 마이너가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코드인데 여기서 B가 나왔어요. 그래서 바로 이럴 때는 이런 거를 secondary dominant seven인데 바로 B 치지 마시고 sus4에다가 3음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따라 살아갈 동안. 네, 4에서 3 사랑과 중. 네, 여기 6, C에 6, 1, 5, 1, 2, 3 하면서 2 멈추고 G2 그다음에 여기다 도미를 화음 넣어주고요. 오른손은 왼손은 베이스는 계속 라 치고 파, 지, 오, 리 요 멜로디 있잖아요. 멜로디를 파, 지, 오, 리 그냥 따라서 치셨어요.
네, 지금 C키예요. 베이스는 G고 C인데 6도 화음으로 그런데 네, 6도 화음으로 해서 4도 1도를 친 겁니다. 네, 처음부터 한번 쭉 쳐볼게요. 아멘. 우리의 심령 주님의 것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